가자, 이제.
까까 입에 다 넣고는 달라고.
나도 먹어야지. 맛있는 까까.
석촌호수 돌아보자.
응. 저 롯데 안 잔디밭.
잔디밭?
응. 롯데 뭘 잔디.
아, 거기? 아, 그래. 좋지.
어쨌든 이렇게 나가서 가도 되잖아.
<clears throat>
먹고 있던데.
이제 은행나무 저 열매가 떨어질 때가 온 건가?
아니, 떨어지고 있지, 이미. 한참 됐지. 겁나 냄새 나요.
아, 나 냄새 못 맡아서 그걸 못 느끼고 있었네?
진짜 심각해, 지금. 이게 다 떨어져. 냄새 지금 엄청나, 여기.
우리 지금 자려고 한 것 같은데?
다. 엄마야. 응? 뭐 하는 거야?
누구한테 주장하는 거야? 무슨 말씀 하시는 겁니까? 억울한 게 있습니까? 아, 어떤 게 억울합니까? 무슨 말 하는 거야?
코에는 좀 코딱지 묻었어. 저 어떻게 물티슈 안 갖고 왔네.
짠. 아, 날씨 춥다, 이제. 아, 이제 바람 슬슬 부니까 좀 겨울 느낌이 좀 오는데? 이제 이리로 나갈까?
여기서 나. 엄마 뽀뽀. 엄마 뽀뽀. 엄마 뽀뽀. 뽀뽀 뽀뽀 뽀뽀. 엄마 뽀뽀. 코딱지? 갖고 와야겠다.
비 오면 롯데월드 가는 걸로?
뭔가
예요. 다이소 가자. 마음껏 사. 네. 꿈과 희망이 가득한 롯데월드. 하루 종일 먹고 있습니다. 강호준 씨.
아까 밥도 엄청 먹었는데?
우리 저 타고 싶어? 저 배 타고 싶어? 좀 더 크면 타자. 지금 너무 어려서 못 타. 롯데월드 가고 싶어? 롯데월드 갈래?
롯데월드 갈까, 우준이?
롯데월드 갈래? 가자, 가자. 이게 뭐 있는데? 뭘 보는 건데? 엄마 따라 가자, 이제. 가자. 우진아, 이쪽 아닌데? 이쪽 아닌데? 이제 절로 가야 돼, 절로. 절로 가야 돼. 저쪽, 저쪽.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어? 오씨. 아, 못 찍겠다.
먹어.
쫓아가기 너무 힘들다.
나 피아노 얼마나 잘했어?
아빠 하고 있어. 뒤에 있어. 아? 아빠 손 잡으라고? 손이 없는데? 손이 없는데? 손이 났, 손 났어. 깎아달라는데? 깎아줘? 뭐 하는 거지? 어? 아빠 왜? 아빠 또 손잡아? 아빠는 손이 세 개입니다. 공학자 강우준 씨.
너무 길 막고 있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그냥 그런 생각. 저기 잔디밭 갈 거야?
응, 거기 가자. 좀 더 절로 가야 될걸요? 깎아 먹고 있잖아.
노래 구경 가보자, 우진아. 안 되겠다. 영향이 안 되겠다.
Tell me that it's true. Show me what to do.
아, 누구누구 가수가 왔는지 저기 써 있는데.
I felt something special about you.
아.
난 눈이 안 좋아서 안 보여.
My reality, the only kind of real.
배고파. 뭐 먹을까?
그러니까 가서 먹을 거 있나 보려고.
음.
어쩐지
타코? 어. 딴 것도 좀 볼까?
그런 거 있나 봐. 그때 그 아저씨가
왜 찡찡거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왜? 우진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는데.
아이스크림. 재밌어?
Hello. It, it, gidi gidi gidi. It seni. Gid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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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di. Mix. Oh boy. Hi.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어봐. 내가 빵 먹어줄게. 이거 들고 먹어, 그냥. 맛있어?
맛있어.
엄마도 한 입 줘. 엄마도 한 입. 그냥 너는 초코는 먹으면 안 되는데.
공주님 먹기 좋게 만들었어요.
우준이?
공주님.
우준이 같은 소리 하고.
우준아 혼자 다 먹을 거야? 아빠도 한 입 주세요. 아빠 한 입.
쓰레기통 없나?
<clears throat> 왜 안 앉아? 내가 이제 무릎에 앉아. 뭐야?
우준아, 그 초코는 안 먹었으면 좋겠는데? 그 초코는 카페인인데, 우준? 굳이 굳이 돌려서 초코를 먹어야겠어? 엄마도 한 입만.
여기는 롯데월드 몰 앞입니다.
뭘까, 진짜?
보행 능력이 없어져서 기분이 상한 와이프.
아니, 얼마 안 됐는데.
뭐야? 왜 이렇게 변두리에서 자꾸 돌아다니니까요? 왜 저러는 걸까요?
이거 그래, 그거라도 밟아.
어? 조심하세요. 강호진, 천천히 가, 천천히. 강호진? 저기 있네, 저기 없는데. 또 왔어? 왜 이런가? 조심하세요.
바람처럼 스쳐갔던 그녀가 어제 나를 보고 말했어요. 연기처럼 흩어지던 그녀가 이제 나의 옆에 있겠다고. 좀 더 좀 더 갖고 싶은데 이런 기분 어떡할 거야.
호진이 재밌어? 재밌어?
심장 소리는 마치 드럼치듯이 너에게로 뛰고 있는데 처음이야. 점점 가까우는 숨소리 얽혀오는 손에 연박 내린 눈처럼 붉은 빛깔 입술 마비된 이성처럼 그녀 향기 내 눈앞에 일렁거려. 비쳐 가까워진 구름에 뜨거워진 공간 섞여버린 온도로 어지럽게 엉켜 둘만의 불꽃놀이 그녀 향기 내 눈앞에 일렁거려. 멋진 끝이 아니기를 기도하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안 되니까 진짜 춥다.
이제 날씨 추운 것 같아요. 아, 여기 밤, 진짜 한밤이 돼야 진짜 예쁜데.
깎아줄까? 근데 이거? 얌전히 있어, 추워가지고.
그래? 양말 왜 옷을 먹는 거야?
양말은
아니, 몇 개?
올라가야지.